그동안 우리가 이제 그 김건희에 대한 의심, 음. 윤석열 정부 때 했던 것들 거의 다 지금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당시 당대표였던 이준석 쳐냈잖아.
예.
이준석을 딱 쳐내고 당대표를 이제 새로 뽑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이제 나경원이가 하고 싶어갖고 쓱 기어 나옵니다.
음음음 그쵸, 그쵸.
아, 그런데 초선 의원들이 연판장을 돌리면서 주저앉혀 버립니다.
예.
나경원을. 근데 나경원하고 윤석열하고는 가까운 사이로 우리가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막 주저앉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아 맞다.
우리가 궁금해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김건희가 싫어한다.
아 김건희. 예 <laughs> 맞아요.
김건희 작품이다.
아 예.
그렇죠.
그런 얘기 우리 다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마다 그 넥타이 메고 그 중도인 척하는 사람들이 여성 혐오하지 말라고 거기다가 여성을 끌어들이고 막 그랬었다.
맞아요.
기억하시죠 다들?
예. 예.
그런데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후보로 거론되던 정치인들에 대한 평가를 김건희가 다 적어놨는데 그 메모장을 특검이 확보를 했었더라고.
네. 어 네.
근데 그게 이제 뒤늦게 언론에 보도가 된 겁니다. 어떤 메모가 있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 메모 하단에는 코바나 컨텐츠 이 직인이 좀 찍혀 있었고요.
네네.
어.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경원 머리를 너무 높이지 말라.
와.
아.
<laughs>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와.
김건희네, 김건희.
표현인데 머리를 일단 너무 높이지 말라, 그게 있었고요.
어. 야, 머리 튀어나오면 그거 두들겨 패라는 거야. 어?
두더지 게임이야?
높아지면 그냥 치라는 거야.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초선 의원들이 중진 의원을 향해서 연판장 돌려가지고 주저앉혔습니다.
와. 예 맞아요.
네,
그리고 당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음.
어.
부위원장이었거든. 음. 그게 대통령 직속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바로 해촉시켜버립니다.
기억납니다.
예,
그래서 나경원이가 완전히 멘탈이 나가가지고 굉장히 괴로워했어.
네.
그랬는데 윤석열
그 관저 앞에 가가지고, 예,
계엄하고 관저 앞에 가고 참 정말 속없어 나경원은.
아. 진짜 그러네요.
근데 나경원 의원은 그런 식으로 지금 정치를 계속 해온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저출산 고령화위원회 부위원장 하다가 잘리면서까지 당대표 출마도 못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이거는 뭐 정계 은퇴 수준의 모욕을 당하고서도 또 주르륵 가가지고 줄 서고 지금도 그래요.
망신당했잖아. 모욕당했지. 예. 윤어게인 했어. 왜 그래?
그러니까 지금도 장동혁 대표 쪽에 서가지고 뭐 지방선거 공천과 관련된 룰세팅도 하고 하는데,
아이고.
예.
그러니까 정치를 계속 그런 식의 좀 비굴한 방법으로 해온 게 벗겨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메모장에 또 있죠.
네, 이 시기가 전당대회를 앞둔 시점이었다는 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메모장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 카리스마.
이. 호감적이어야 한다.
음.
그리고 권성동, 장제원이 도와준다.
아.
권성동 가로 열고 국민의힘 인기 동그라미 측근으로 붙어 있어야지 생각을 깊이 해줘야지 심플하다. 정치 바둑판. <laughs> 약간 이게
아주
아, 지가 뭔데.
사고방식이 범상치 않아요.
어, 이게 어,
와.
예.
대단해.
판 짠다는 얘기인가
예.
어, 판을 본인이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아.
이게 다 말에 불과한 거야, 바둑알.
와.
그렇죠, 그렇죠.
아.
지가 이렇게 두는 거야.
예, 맞아요. 예.
어처구니가 없네.
와, 어처구니 없죠.
어처구니 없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김건희 입장에서는 지가 하면 모든 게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
됐어요, 근데.
예.
그러면 그러니까 안 그러면 이렇게 말 못해요.
됐고. 예.
이게 봐 심플하다. 정치 바둑판. 왜 지 맘대로 하니까.
네.
음.
그런 권력을 윤, 윤석열이 줬으니까 가능한 일이지 일반적인 사람, 일반적인 대통령 부인하면 이렇게 못해요. 얼마나 그러니까 권력을 휘둘렀는지를 볼 수 있는 증, 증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김건희가 이제 술을 짰죠.
예.
그럼 이걸 이제 바둑알을 놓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걸 놓는 작업을 누가 했냐? 건진이 한 것 같아요. 요 건진에게 아마 이런 내용들을 전달을 했겠죠.
아. 예.
그러면 건진이 이제 또 표가 필요할 거 아니야. 표.
음.
통일교.
아.
그래서 윤영호에게 전달을 합니다. 근데 그 문자가 공개가 됐잖아요.
이건 뭐 거의 리얼합니다.
예.
건진이 윤영호에게 당대표는 <laughs> 김기현,
와.
와.
최고위원 박성중, 조수진, 장예찬으로 정리하라네요.
와.
유추가 가능하죠. 누가 정리하라는 건지.
예.
예.
그러니까 윤영호가 움직이라고 하겠다.
와.
근데 여기서 진짜 박성중 빼고 조수진, 장예찬은
다 됐지.
예예예.
다 됐어.
최고위원이
김기현도
예, 맞아요.
됩니다.
됐고.
김기현도 되고.
김기현 됐고.
그리고 나서 이제 김기현이가 당선됐잖아, 실제로.
예. 예.
꼴찌였습니다.
맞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백육십만 원짜리 로저 비비에 아내가 줬잖아.
로저 비비에. 예, 김기현 아내가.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매관매직.
매관매직이지.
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도 의혹 제기했던 게 이제 다 사실로 거의 드러나는 상황인 거고 이게 정당법에도 또 처벌 규정이 따로 있어요.
예, 그러네요.
그렇죠.
당대표 경선에 자유를 방해한 죄가 음. 있기 때문에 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김건희는 책임을 당연히 물어야 되는 거고 정말 이 정당 역사상 이런 식의 대통령의 측근이 판을 짜서 본인의 권력을 과시한 예는 저는 거의 최초로 봅니다.
와, 정말
이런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하네.
선례가 없어요.
이렇게 비리가 많으니까 종합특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제 필리버스터 하고 있는 국민의 왜 저런지 모르겠어.
아, 예, 왜 방해하는 거야, 국민의힘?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지금 비, 비리는 많은데 안 밝혀졌잖아요. 아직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해야죠.
근데 이걸 못하게 막는 국민의힘은 대체 어떤 집단이냐고.
네.
해산돼야 될 정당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 국민의힘이 다 개입돼 있기 때문에 음. 막을 수밖에 없는 입장도 이해는
그러니까
아, 예.
합니다. 동의는 할 수 없지만.
동의는 못하죠.
네.
제가 그 말씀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통일교에 대해서 지금 수사하고 있잖아요. 통일교 신천지 검경 합동수사단에서 하고 있는데 저희가 알아보니까 예전에 최순실 게이트 때 독일에 있는 데이비드 윤이라고 기억하세요?
네.
음, 기억나요.
아,
데이비드 윤 이렇게 약간 하얀 머리에
음,
아, 기억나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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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억나요.
되게 이제 외모가 특이해서 데이비드 윤이 독일의 집사라고 불리면서 당시에 제가 제이티비씨 있었을 때 독일의 그 막 그 집에 찾아가고 그랬거든요.
네. 아, 맞아. 어.
찾아갔는데 바로 독일 경찰한테 신고해서 제가 도망갔는데 데이비드 윤과 통일교 윤영호 본부장이 사촌입니다.
아.
아,
아, 그래요?
사촌지간으로 확인이 됐어요. 데이비드 윤의 본명은 윤영식이고 당시에
이름도
아.
최순실한테 붙어서 뭐 예를 들면 하나투어 같은 데 가가지고 야 우리 면세 좀 하자.
비슷하네.
뭐 관세청장 누구 임명할 때도 개입하고 청와대도 막 들어가고 그랬어요, 이 사람이. 그리고 소위 말하는 헌인마을 개발 사업에도 손을 댔고 최순실이 시켰죠.
오. 네.
그래서 이제 집사로 분류돼 있고 저희가 독일에 갔을 때 데이비드 윤의 법인들 회사들이 수십 개가 있더라고요. 복잡하게 해놨어요. 그래갖고 우리는 여기서 뭔가 최순실의 도-, 자금 세탁이 되지 않았을까 의심을 했는데 통일교 데이비드 윤의 아버지도 통일교고 이 집안 전체가 다 통일교예요.
음. 아. 와, 그래요?
그래서 근데 당시에 안민석 의원이나 이제 저희 저는 의심에 유-, 윤석열 특검이 당시에 그 최순실의 해외 은닉재산 수사 제대로 안 했잖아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엄정하게 수사하라고 했는데 독일에 가지도 않았어요. 독일 검찰에서 수사협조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 오.
통일교가 그때 깊숙이 연결이 돼 있는데 이게 윤영호랑 연결이 되네? 그렇다면 통일교란 집단은 도대체 언제부터 정치에 관여하고 개입을 한 거야?
오. 와.
윤석열 특검 수사팀장에게도 로비를 한 게 아니야라는 의심이, 합리적인 의심이 들잖아요. 그 부분입니다.
오. 야, 봉지욱은 모르는 게 없어.
예.
지금 다 알고 계셔.
아, 오늘은 그냥 빈깡통으로 모셨거든. 야, 여기서도 해내네.
네. 와, 꽉 차 있네.
그리고 만약 이제 끝나 이제 끝나죠.
아니, 끝나는데, 아니, 최순실 그 측근 그 데이비드 윤이 진짜 윤영호랑 사촌 맞아요?
예. 음. 네. 네. 사촌입니다.
그 집안이 다 통일교 집안 맞고.
네. 네. 그리고 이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겨-, 정보기관, 국정원, 경찰 다 알고 있어요.
대박이네.
알고 있는데 안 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 예.
예.
와. 자, 뭐 무슨 말씀 하시려다 말았죠?
아니 그 대북 송금 그 제삼자 뇌물 음. 이재명 대통령 기소된 사건 재판 어제 다뤘나요?
음. 저희 안 다뤘습니다.
그게 왜 안 다뤄? 언론에서 별로 주목을 안 하던데 어, 쌍방울이 북한에 준 돈이 어, 이재명을 위해서 줬다는 거고 그 뇌물을 받은 사람은 김정은이고 혜택을 본 사람은 이재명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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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논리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어제 재판에서 판사가 야, 쌍방울이 북한에 준 돈을 준 행위는 하나인데 이미 이화영 재판 때 이거 처벌 다 받았잖아. 끝났잖아. 이거를 어떻게 또 기소 재판을 하지? 이런 의문을 표시한 거예요.
아, 판사가?
예.
음. 오.
이게 뭐냐면 하나의 행위로 두, 두 번 처벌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음,
아.
근데 검찰이 답변을 못 합니다.
아, 못해요?
예.
음,
이 재판은 끝났어요.
아.
검찰한테 다음 기일까지 니네 입장 의견서 내.
아, 어떻게 할지?
네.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재판을 받으면 알지만 판사가 이 정도까지 얘기했다는 것은 다다음 정도의 공소 기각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음.
음. 예. 이
어.
아.
재판 끝났어요.
그럼 공소 기각 결정은 검찰이 하는 거잖아요.
예. 판사가 합니다. 예.
판사가 하는 거예요?
검찰은 공소 취소를 할 수 있고
어, 기각은
아.
판사가 직권. 왜냐하면 이 네.
아, 직권으로 공소 기각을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라면 만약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검찰이 기소 재판을 하는 상태라면 남북 정상회담을 하면 제삼자 뇌물죄 공범끼리 만나게 되는 우스운 형국이 되는 건데
음.
네.
지금 재판장이 얘기한 거를 제가 딱 보니까 재판 끝났구나. 예, 끝났습니다.
오.
왜냐하면 이화영 같은 경우는 이화영이 대북송금의 김성태 회장과 공범으로 돼 있어요. 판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앞서 이화영하고 김성태가 돈을 준 측이잖아요. 공범이란 건 뇌물의 공여자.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이번에 이화영과 이재명 대통령을 공유할, 그 기소할 때 이화영을 공범으로 하면서 받은 사람, 혜택을 받은 사람이 이화영이 또 있는 거예요.
음.
야, 그럼 이화영은 준 사람도 되고 받은 사람도 되니?
음.
음.
라고 물었는데 검찰이 답변을 못합니다.
답을 못해.
음.
와.
끝났어요, 이 재판은. 다행입니다. 네.
어. 아, 그러면 검찰이 뭐 예를 들어서 청구한다든지 신청한다든지 그런 절차 없이 직권으로 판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필요 없습니다. 예. 네.
아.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게 이미 그러니까 한 번 처벌 받은 그 받은 것이다.
아.
판결 받았기 때문에 끝났다.
아.
음.
예.
어. 야, 그 만약에 이 공소기각 나오면 이거는 또 검찰 개혁의 동력으로 활용이 될 수 있겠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 안타까운 점은 우리 정성 호랑이 장관님께서 지시로 했던 서울고검의 감찰 수사가 좌초될 위기에 있다.
정승호랑정님. 왜? 그거 잘 되고 있다며.
네. 예. 왜냐하면 안부수 등 쌍 안부수 회장하고 쌍방울 그 부회장 등에게 그 청구한 구속영장 기각됐잖아요.
어.
그 이후로 그냥 예, 흐지부지. 박상용 지금 막 큰 소리 치고 있죠.
아.
아니 그, 그 왜 되고 있다며.
막 검찰 게시판에 글 적고 난리치고 있죠. 예. 끝났습니다. 제가 볼 때 사실상 끝났고 아, 어렵게 됐다.
와.
그거 제일 중요한데?
예. 연호의 술 파티 뭐 조작 이런 거 그냥 어렵게 됐고, 그리고 왜 그러냐면 안부수 회장이 최근에 저를 고소했더라고요.
아이, 그렇게 말하지 마.
방, 그러니까 반격을 해오는 거죠.
와, 반격하는구나.
봉지욱이가 허위사실 명예훼손했다. 나는 뭐 쌍방울한테 받은 것도 없는데 그러면서 저를 경찰에 고소를 했는데 아 얘들이 같이 움직이는구나. 쌍방울과 안부수가.
아.
아,
저는 그래서 구속이 되고 신병이 확보가 되면 어느 정도 그중에 한 명은 이탈을 해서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백을 할 줄 알았는데
분위기
예.
그게 아니죠.
파악하겠지.
음.
그러니까 나도 이번에 나 좀 불안했던 게 김성태가 카메라 앞에서
네.
음.
아 무슨 회유가 무슨 회유야 이러고 들어가고
네. 음.
네.
안보수도 아유 회유 없어요 막 이러더라고.
네.
내가 그걸 불안하긴 하더라고.
음.
왜냐하면 걔네들도 분위기를 보거든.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박상영이 괜히 난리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언론에서 안 다루니까 이게 또 유야무야
예.
아, 그러네.
되네. 아 진짜 너 이거 안 다뤘지 시골집에서.
<laughs> 그 라면 먹는 방송인데.
어디서든 다뤄 임마 그냥.
아, 먹으면서 할게요. 먹으면서. 아, 먹으면서 해볼게. 연어 사서 먹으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 여론이 제일 중요한데 이게 지금 언론에서 안 다뤄지니까 유야무야 되는 거야.
예. 아.
그러면은 또 그 박상용이 그거 또 기세등등 해가지고 아니 이미 증거가 있잖아. 왜 그래? 이거 덮으면 안 돼.
근데 이제 관계자들의 자백이 하나라도 나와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힘들어요. 소주 산 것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건 징계 사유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안타까운 거고요. 어, 네.
또 막판에 또, 또 하우 끌어올리게 하시네.
다루지 않으면 딱 묻히네 이런 것들.
그러네.
예.
아. 일단 두 분과는 여기서 좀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한동훈으로 시끄러운 와중에 아, 오프 모임이 있었어요. 즉 내란당의 신년 인사회라는 게 있는데 이제 그 의원들하고 뭐 당원들하고 같이 모이는 자리 있는가 봐요.
네.
서울시당 신년 인사회가 있었는데 아주 버라이어티했습니다. 영상 보고 얘기하죠. 어, 째려봐.
어? 개인적으로 당대표가 만나줘요? 민주당하고 달라, 국힘은.
어머, 어머,
전화도 안 받아, 생전.
어머머.
세상에 당에다 전화하려면 백 번 해도 안 받아. 민주당은 직접 받아. 당 지도부. 당 지도부.
한동훈 대표님 저기에요. 지지자들이에요. 책임당원. 아니 지금 제명시키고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요. 지금, 지금 못 만나잖아요. 국회의원을 만날 수 있어요, 저희들이? 민주당 권리당원처럼 그렇게 저희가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오늘은 신년 인사입니다.
친한계예요.
덕담을 하고 나가세요. 누구 지시 받고 왔어요 지금? 입 다물고 나가세요.
나갔어요.
어디 지금?
저분은 지금 김근식 같은 소리 듣고 지금 승질 내시는 건가?
어, 아,
네. 지금 제가 잠깐 헷갈리는데 지금 같은 당인 거죠?
어, 예.
같은 당입니다.
같은 당이에요.
같은 당입니다.
<laughs> 네.
같은 당에 이제 친한계 저기 한동훈 지지자분들 이렇게 와 있고, 어, 어.
같은 당입니다. 예. 아, 제가 봤을 때 한동훈 지지자분들은 조만간 민주당 입당합니다.
아이, 나 참 이거.
제도가 좋아 거기가.
어, 어.
아이, 당비를 좀 올려야 되나
예.
당이 공당스럽게 굴러가는 당이잖아요.
이거? 어? 아이, 너무 재밌네. 근데 나경원 정신 차리라고 그랬는데, 아유, 나경원은 좀 봐줍시다. 한동훈한테 그렇게 개망신을 전 국민 앞에서 당했는데 지금 얼마나 좋겠어 나경원은.
음. 야, 이 같은 당에서
아이고.
어.
나빠루라는 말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아이, 나 참 재밌게들 돌아가네 정말. 근데 거기 우리 그 당원 그 아주머니들이 민주당은 안 그런다.
어. 음, 음.
민주당 받아준다. 우리가 민주당 권리당원처럼 하고 있는 거다.
음. 음.
그 쉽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줌마들. 우리 그 민주당 지지자들이 지금의 이 권리를 그냥 얻은 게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 힘들죠.
예.
힘들어요, 여기.
엄청나게 지지하면서 서로 막 티격태격하면서도 결국에는 한 방향으로 몰고 가고, 예?
그렇지.
뜨겁게 지지하고 거리로 나오고 열심히 뛰어다닌 결과 이렇게 지지자들의 당이 된 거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 입당을 하면 저 그 당원 교육 같은 거 하거든요.
예.
거기서 뭐 열심히 배우시면 됩니다.
어.
옛날에 저, 저, 저 난닝구 백바지 사건부터 해가지고 다 이렇게 <laughs> 긴 역사가 있어요.
어. 어. 나 몰라. 난닝구백까지 간단하게 좀 얘기해 줘.
아, 당원들끼리 싸우던 그
예.
아.
오랜 역사. 아, 쉽지 않습니다.
야, 이천 년대 초반이었죠, 아마. 예.
우리가 쉽게 얻은 게 아니에요.
음, 음,
아이, 근데 그 당 가가지고 민주당 얘기를 이렇게 쉽게 하시면 되나? 아, 서운하네, 정말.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당, 자기 당, 어? 대통령이 내란을 했을 때도 가만히 계셨으면은 그런 얘기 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때 들고 일어나셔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냐라고 하셔가지고 장동혁이 태어나지 않게 만들었어야죠.
음.
게다가 장동혁은 저기 그 공식석상에서 그 아줌마들 손가락질하면서 눈 뒤집혀가지고 꺼지라고 했었는데.
친한 게도 같은 일, 같은 일을 하네. <laughs> 당원들한테.
아, 나 참. 아무튼 뭐,
저 당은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당원들한테 맨날 나가라고만 해.
아,
들어오라고 안 하고 나가라고 해요.
아, 김근식은 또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저기 성질을 자꾸 내.
어, 승질을 못 이겨가지고.
네.
네.
예, 그 친한 게인데 한동훈을 약간 비토하는 것도 있었고, 막 그 과정에서 다시 만나서 러브샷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지성질 못 이기는 사람.
아유, 저기도 티격태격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어, 천윤성님이 한두 잔이 있는 줄 알았다고. <laughs>
<laughs> 아, 사실은 어제 우리가 누구요, 저기 구속된 양반 전광훈 목사 구속될 때
네.
그렇죠.
뉴스 엔조이하고 티격태격 했잖아요.
음, 음.
네.
거기서 뒤에 한두 잔이가 있었어야 돼. 어?
아, 거기까지는 안 갔구나.
거기서 어, 빤스 목사님! 제발 석방되세요! 막 이런 거 응원하듯이 하면서, 그럼 야, 너, 야, 이 새끼야, 놀러 봐. 뭐 이렇게 한번 해야 되는데.
어, 아, 그래도 목사라고 새끼 하나 잘 안 합니다.
뭐, 예.
음. 야, 이 자식아.
아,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너 일로 와, 이 자식아! 저기 넓은 공터인데 자기
아, 좋은 말 쓰시네.
아, 그렇죠.
갑자기 저, 저 자식 격리시켜.
그렇지.
어디다 어디다 격리를 시켜.
격리시켜. 어딜 격리시켜? 누가 격리시켜요, 그거를.
아, 아, 한두 잔이야 왜 안 나갔어 거기를.
어. 음.
아, 아무튼 뭐 그렇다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이렇게 자꾸 민주당 얘기하시는데 그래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한 달 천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천 원씩만 내시면 돼요. 아, 김근식처럼은 또 공천 못 받을 것 같은데 또 저러고 있다.
아, 저
음.
나는 음, 어, 어, 그렇죠.
형은 승질머리가 <laughs> 저 형 승질 죽였으면 국회의원 민주당에서 하고 있을 거야 지금. 그 뛰쳐나와가지고 그때 비례 십이 번 준다 그랬거든.
예. 아, 그랬지.
그 받았으면 여기 있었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그리고 원래 지역구가 송파 어디였는데 지금 배현진하고 저기 누구요? 예, 박정문이 걔가 지금 차지하고서 내놓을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참 깝깝할
박정문. 예, 예. 음.
네.
상황이기도 하겠다. 자, 그럼 한동훈은 이제 뭐해? 만약에 제명되면?
한동훈이요?
어.
아, 제명되면 사실상 이제 사그라지는
음.
음.
수순으로 가는 거죠.
아, 이제 뭐 진짜 이, 이,
왜냐면 제명이 되게 되면 일단은 당에서 쫓겨나는 거기 때문에 뭐 당원 당규상으로는 오 년 내에 복당이 안 된다지만 사실 오 년 뒤에는 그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 음, 네, 어, 아,
네.
복당을 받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오 년 동안 그리고 뭐 할 거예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 이제 제명당한다는 거는 이 당이랑은 결별을 하는 거고, 그러면 제명당한 뒤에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정치적 행보라는 건 이제 당을 창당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어,
근데 과연 한동훈 대표가 그게 가능하겠냐.
음,
지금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상황에서도 한동훈 계라고 꼽을 수 있는 사람이 열 명이 될까 말까인데.
음, 어,
심지어 거의 비례야.
그렇습니다. 거의 대부분 비례대표고.
어, 비례면 못 오잖아. 음, 음, 네,
그러면 탈당을 하면은 비례 의원직이 날아가니까 뭐 옛날에 저 이준석 대표 나갈 때 뭐 허은아 전 의원 같은 그런 그 용기 있는 비례대표 의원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어, 이제 용기 있는 걸로 또, 야, 이 저런 이중조롱이다, 이거.
왜냐면 이제 비서관하고 계시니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본인께서 뻘짓이셨다고
예. 어,
어.
가지고.
어.
<laughs> 예, 의리는
그 의리가 있잖아, 그래도.
아, 그렇지.
있지.
응.
의리가 있는 거
의리 있지.
아, 허나 멋있어.
기본적으로.
예.
어.
예, 그렇지만 지금 한동훈계에서는 같이 따라 나갈 사람이 없고, 그리고 지역구 국회의원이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총선 한참 남았는데, 총선 이 년, 이 년도 넘게 남았습니다.
음. 음흠. 음. 네. 음.
근데 이 상황에서 한동훈을 따라 나가가지고 이 년 동안 무소속이나 다름없는 한동훈 정당 소속으로 활동을 할 거냐.
음. 네.
그럼 이 년
예.
풍천 노숙을 하면서.
뒤에 그러면 공천 받을 수 있습니까?
네.
안 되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게 하려면 장동혁이 친절하게 그 비례의원들을 제명을 내줘야 한동훈한테 갈 수
음.
안 되는 거죠.
있는데.
안 되죠.
안 됩니다.
<laughs> 절대 안 하죠. 그럼, 예.
이준석은 이제 한동훈 대, 전 대표한테 지금 나와서 이제 무소속을 하거나 창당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한동훈이 나오면 아마 이준석이 들어갈 겁니다.
음.
<laughs>
거의 사실상
그렇습니다.
네.
그걸 노리는 거죠.
어.
그 자리는 이제 하나니까.
음. 아이고, 이것들 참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어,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뭐 오 년 동안 뭐 정치를 계속 하겠다고 생각되면은 정치 대신에 뭐 기타리스트를 하던가, 아, 예.
음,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유튜버 구독자 많으니까.
그
어, 유튜브 하면 되니까.
네.
유튜버 하던가, 무슨 헬스 트레이너 이런 거.
어. 음, 음.
어? 삼십 개 하는 거 보여줘봐.
그렇죠, 그렇죠.
엄청나게 저기.
김민하 평론가가 늘 이제 그 주장하는 거는 인권 변호사를 해라.
어.
<laughs>
<laughs> 아니 심하네.
음.
<laughs> 조롱이 심해.
야, 예. 아, 김민하 씨 개인적으로 한번 보고 싶네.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